청소년이 창의적인 마인드를 갖고 미래의 국제 리더로 성장하는 것을 돕기 위해 전남교육청은 이천십팔 전남 웰컴 스팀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학생들이 성숙한 토론 토의 활동을 익히고 주체적으로 학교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 학생 자치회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진로에 대한 막연함과 걱정을 해결해주는 학과 직업 적성 탐색 캠프가 열렸습니다. 자신에게 적합한 직업과 학과가 무엇인지 고민해보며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학생들이 융합적 사고를 갖춘 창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 교과 영역을 융합한 다양한 교육활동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십삼 일에는 사흘 동안 영광 염산중학교 과학실에서 이천십팔 전남 웰컴 스팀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융합과학을 쉽고 재미있게 체험할 수 있는 캠프가 열렸습니다. 폭염 재난을 대비한 스마트 마을 설계란 주제로 열린 캠프에는 영광 지역 각 학교에서 추천받은 중학생 마흔 명이 참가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코딩 기술을 이용한 메가트로닉스 기술과 수학과 예술을 융합한 구상과 표현 등 사 차 산업 지식과 관련한 과학과 수학, 여러 교과 영역을 융합한 학습 활동으로 꾸며졌습니다. 학생들은 친구들과 힘을 합쳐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현하며 융합적 사고력을 기르는 것은 물론 협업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학교에 나와서 선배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하니까 훨씬 재밌었고, 그 다음에 다음에 또 학교에서 로봇 같은 거를 만들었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또 창의적 아이디어를 모형으로 제작해 발표하고 작품에 대한 토의 활동을 펼치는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학생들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과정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며 미래 핵심 역량을 갖춘 인재로 거듭났습니다. 인재 융합교육은 영광을 시작으로 내년부터는 전남 지역 곳곳에 융합 인재 교육 환경을 조성해서 누구나 쉽게 융합 인재 교육을 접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학교 민주주의의 첫걸음은 학생들 스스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시작되는데요. 이를 위해 보성에서는 모든 학생들이 참여하는 토의 토론 문화를 정착시켜서 학생 자치회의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보성교육지원청은 지난달 십삼 일 보성지역 관내 초중고등학교 학생자치회원이 참여한 가운데 보성군 청소년 수련원에서 학생자치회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주제 특강과 학교 급별 모의 토의 체험, 모의 학생회 경연으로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보스와 리더의 차이, 민주사회에서의 리더 자세 등을 주제로 한 특강에서 학생자치회 임원으로서의 역할을 이해하고 리더십을 키웠습니다. 특히 모의 토의 체험과 모의 학생회 경연은 갑론을박, 왈가왈부라는 토론 토의 형식으로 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의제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양한 연령대의 학생들이 모여서 혹여나 소통에 문제가 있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초등학생들의 다양한 상상력과 중고등학생들의 오래된 경험을 합쳐서 좋은 시너지를 발휘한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저마다의 생각과 의견을 펼치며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익혔습니다. 행사는 학생의 자치 능력을 키우는 것은 물론 한 단계 더 성숙한 토론 토의 문화를 활성화시킴으로써 행복한 학교 생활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학생들에게 가장 큰 고민은 적성에 맞는 진로를 결정하는 일일 텐데요. 담양중학교가 학생에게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진로 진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학과 직업 적성 탐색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담양중학교는 지난달 십칠 일 진로를 앞둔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과 직업 적성 탐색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캠프는 담양교육지원청 청주골 꿈나래 진로지원센터의 지원을 받아 운영됐는데요. 프로그램은 능력과 성격 키워드를 통한 객관적인 자기 이해 활동과 보물찾기 게임을 통한 학과와 대학 계열 탐색 활동 등 다채롭게 꾸며졌습니다. 학생들은 사전검사를 통해 자신에게 적합한 학과와 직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진로 목표를 구체적으로 그렸습니다.
제 꿈인 가상현실 전문가와 제가 가고 싶은 컴퓨터공학과뿐만이 아닌 다른 학과들과 직업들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다음에 진로를 선택하거나 학과를 선택할 때 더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커리어맵 설계하기 활동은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떤 준비와 노력을 해야 할지 정리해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학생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며 자신의 꿈과 한 발짝 더 가까워졌습니다. 한편 담양중학교는 진로 캠프를 통해 학생들이 미래지향적이고 창의적인 자신만의 진로 로드맵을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진로 유씨씨와 학급과 교내 꿈 발표대회 등 연계 활동을 꾸준히 진행해서 학생들의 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이십이일 광양 마동저수지 생태공원에서 가칭 창의예술고등학교 신축공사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정현복 광양시장님, 김성희 주초하고 피해갈 것 같습니다.
창의예술고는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전문 예술교육시설로 사업비 이백오십사억 원을 투자해 내년 십일월 준공하고 이천이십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 이대입니다. 정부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문화예술 공간으로 거듭날 이 창.
입학 정원은 음악과 미술 등 두 개 분야 아홉 개 학급에서 백팔십 명을 모집하며 전공 실기실과 개인 연습실, 기숙사 등을 갖추고 있어 학생과 지역민들에게 전문화된 예술교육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안교육청은 지난달 이십일 대회의실에서 이천십팔 년 신안 천사섬 연합학생회 담당교사와 학생임원 워크숍을 실시했습니다.
하시면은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번 워크숍에서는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해봄으로써 자치 능력을 키우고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을 익힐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말을 잘하는지, 논리적으로 말을 하는지, 동의하게는 자 검토를 해줍니다. 급식실 기저귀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조끼 배지 부여해주고 회신해주고 가지고 회의를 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
또 워크숍은 학생과 선생님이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학생 자치활동 활성화를 위한 초석을 다졌습니다.
상상할까요? 온 동네를 춤을 추며 뛰어다녔으니까 그 조그마한 한 님들 지금 겉으로는 <laughs> 할지 모르겠지만 기사나 글 본 적 있지 않습니까?
광양교육지원청은 지난달 이십이일 광양 용강중학교에서 일 학년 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맞춤형 진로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미래 유망직업 백 선 이런 구십 개를 정말 어마무시하게 부풀 때 분류는 다섯 가지입니다.
특강에는 미래진로연구소 추현진 강사가 참여해 직접 경험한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꿈을 꾸고 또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안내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일 번 과학 분야. 꿈이라는 것이 많이 약해지거나 없어지거나 기뻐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어머, 우리 아들 딸이 과학을 좋아하는데 지금 겉으로는 <laughs> 할지 모르겠지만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학생들은 진로 특강을 통해 자신의 소질과 적성을 파악해보고 미래에 대해 설계해봄으로써 변화하는 직업 세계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길렀습니다.
만약에 그 자리에서 방금 생각 중이죠. 분명히 말할게요. 선생님.
숭실대학교 창의력 수학교실 체험단은 지난 이십이일 다시초등학교를 방문해 가족과 함께하는 수학 체험활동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이제 이름 들으시고 조금
체험활동은 전략적 사고력을 키우는 펜토미노 조각으로 최대 영역 만들기와 리버스 게임, 숨은 그림 찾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학생들은 복잡한 숫자 대신 다양한 체험활동으로 수학의 원리를 배우는 것은 물론 가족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 수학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키웠습니다. 비금초등학교 오카리나 동아리 학생들이 여름방학을 맞아 지난달 십육일 목포 문화예술회관에서 제팔 회 오카리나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연주회는 애니메이션 배경음악과 가요, 동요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학생들의 독주와 합주, 교사 연주 등 여러 형태로 연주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비금초 오카리나 동아리는 지난 이천십육 년 시작돼 학생들의 예술적 감성을 길러주고 원만한 교우관계 형성에 도움을 주면서 학교폭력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얀 도화지와 붓 하나가 주어졌을 때 사람들은 무엇을 그릴지 막막하다는 느낌을 받곤 하는데요. 이럴 때 그림 치료 전문가들은 도화지 가장자리에 테두리를 그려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훨씬 편안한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게 된다네요. 구월의 첫 주, 여러분은 구월이라는 도화지 위에 어떤 그림을 그리실 건가요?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헌영이었습니다.